어른들을 위한 산수스터디 시즌 투 두 번째 나눗셈 첫 번째 시간입니다. <laughs> 아, 아, 그동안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오늘도 즐겁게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지난 시즌 원에서도 나눗셈 기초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었는데요. 그 복습의 효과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어, 이 숫자, 수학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는 그 과정이 많은 도움이 됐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그 기초 개념에서 약간 더 심화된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눗셈은 어, 딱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나머지가 존재한다고 배웠었죠. 요 나머지 역시 다 나눠서 나중에 소수로 쪼개서 나눠지기는 하지만 어, 일상적으로 나머지를 두는 경우도 있죠. 과일 가게에서 주로 그렇게 하죠. 열여섯 개의 메론이 있는데요. 세 개씩 한 패키지를 해서 세 개 한 상자씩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 세 개씩 다섯 상자가 나오고 나머지 하나는 더 이상 이제 세 개짜리 정품 상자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요. 짜투리로 하나 나머지가 생기더라. 어, 이렇게 나머지의 개념이 실제로 과일을 통해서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아직 소수나 분수를 모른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 나머지 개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또 이런 식으로 나눗셈의 기초 원리에 대해서 또 한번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내용을 또 정리할까 고민하다가요. 내림이 없는 나눗셈, 그리고 내림이 있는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예전에 저 같은 경우는 산가지라고 해서요. 산수하는 가지, 그 막대기, 뭐 약간 수수깡 같이 생긴 걸로 많이 했었는데, 음, 요즘 교재, 옛날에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요. 이 교재에는 신모형이라 그래가지고요. 이 막대기 같은 게 작은, 음, 주사위 모양 같은 큐브, 큐브 모양 같은 것이 열 개 쌓여있는 십을 나타내는 표시더라고요. 이 막대기 하나, 막대기는 아니지만 막대기처럼 보이는 것이 여섯 개가 있으니까 육십이라는 개념인데요. 육십 나누기 삼이라는 계산은 어, 내림이 없는 나눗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육십 나누기 삼은 내림이 없는 나눗셈이지만 어, 육십 나누기 오 같은 경우는 내림이 있는 나눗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 나누기 삼과 육십 나누기 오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그려봐도 좋겠지만 그냥 이 <laughs> 그리려고 해봤는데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어, 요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여섯 개라는 건 구별이 되시죠? 이게 하나의 막대기가 열 개짜리 작은 나무 상자 일의 모형을 열 개 쌓아놓은 탑이기 때문에요. 십 모형인데요. 여섯 개라서 육십 개. 그 육십을 삼 등분을 할 경우에는 이십 개씩 삼 등분이 되더라. 이것이 내림이 없는 나눗셈이 되겠습니다. 어, 그림상으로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할 경우 이 십 모형을 쪼갤 필요가 없는 경우, 어, 우리가 받아 올림, 받아 내림을 꿔준다라는 개념을 하잖아요. <laughs> 십을 꿔주거나 뭐 십을 꿔서, 어, 가져오거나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깔끔하게 십 단위로 음, 육십을 세 도막으로 나누면 깔끔하게 이십으로 나눠지는 경우 내림이 없는 나눗셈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내림이 있는 나눗셈을 좀 신경을 쓰면 되겠죠. 그림상으로 보시면요. 내림이 있는 나눗셈. 네. 어, 그림으로 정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육십 개를 표시하고 있는데요. 이 육십 개의 조그만 나무 도막들 육십 개를 다섯 조각으로 나눌 때는요. 어, 어쩔 수 없이 하나의 열 개짜리 십 모형을 하나짜리로 쪼갠 후에 그걸 또 다섯 개로 쪼개서 요 옆에 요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다섯 개씩, 열 개씩 다섯 번 나눈 후에 다시 나머지 짜투리 열 개를 두 개씩 나눠서 각 다섯 조각에다가 나눠준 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육십을 다섯 개로 나누면, 어, 열 개씩 나누고 또다시 나머지 열 개를 또 다섯 개씩 나눠서 생긴 두 개씩을 또 각자 나눠서 열둘이 되더라. 그리고 열두 개를 다시 다섯 번 곱하면 육십이 되고요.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내림이 있는 나눗셈 세로식으로 이렇게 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림으로 이해하니까 그동안 깊이 생각하지 않았던 <laughs> 나눗셈이 이렇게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어, 더 복잡한 계산들도 응용을 해서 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음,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들 재밌는 게 뭐가 있나 쭉 보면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서술형 문제인데요. 어, 구슬 구십 개 주머니를, 어, 아, 구슬 구십 개를 <laughs> 주머니 세 개에 똑같이 나누어 담고, 나눗셈 하란 얘기네요. 구십 나누기 삼 하고, 그리고 그렇게 나누어진 구슬을 다시 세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 구슬을 한 명에게 몇 개씩 줄 수 있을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이걸 손으로 그래도 풀어봐야 되겠죠?
음, 색깔을 잠시만요. 구슬이 구십 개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구를 이렇게 삐-, 거꾸로 쓰는 습관이 있는데 <laughs> 구십 개를 먼저 주머니 세 개에 나눠 담으니까 구십 나누기 삼을 먼저 해야 될 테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숫자 삼십을 다시 세 사람한테 나눠준다. 그러면은 한 사람당 열 개의 구슬을 가질 수 있겠네요. 나눗셈을 두 번 하라는 그런 주문의 문제였습니다. 십이 번 색종이가 한 묶음에 열 장씩 여덟 묶음이 있습니다. 색종이를 한 명에게 다섯 장씩 준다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요? 어, 식을 세워야 되는 문제라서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계산법이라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종이에다 한번 풀어볼게요. 색종이가 한 묶음에 열 장씩이니까, 어, 열 개짜리 여덟 묶음. 일단은 곱해야 되겠네요. 화면에 이렇게 잘리네. 네. 일단 하나씩 한 단계씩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색종이는 열 개씩 여덟 묶음이니까 총 팔십 장이라고, 어, 나타났고요. 그 팔십 장의 색종이를 한 명에게 다섯 장씩 나눠주는 거니까 그 팔십 장을 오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십육 명에게 나눠줄 수 있다라고. 십구 번 문제, 어, 십구 번 문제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어, 곱셈 편에서도 나왔었죠. 그래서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수 문제예요? <laughs> 실수를 했을 경우에 그 실수를 하지 않았더라면 원래 계산의 정답은 무엇인가? 이런 스타일의 문제인데요. 참, 어, 재밌고 또 이렇게 훈련도 되는 문제인 것 같아서 또 골라봤습니다. 어떤 수는 네모로 표시하면 되겠죠? 이 어떤 수를 나누기 사를 해야 되는데 칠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사, 몫은 오십사이고 나머지가 또 삼이 남았, 나왔대요. 어, 이 나머지만 빼면 기존에 했던 계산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죠? 근데 나머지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 나중에 계산을 다 한 후에 더하기 삼을 해주면 됩니다. 얘도 그 원래 어떤 수의 일부니까요. 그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 칠 곱하기 오십사를 하면 어떤 수가 나오겠죠? 이 두 숫자, 원래 나뉘어질 숫자, 그 숫자에서 칠을 나누면 오십사니까 오십사와 칠을 곱하면, 어, 어떤 수가 되겠죠? 물론 나머지 삼을 더해야 되겠고요. 일단 이 두 수를 곱하면 삼백칠십팔이 나오죠. 거기에다가 이 짜투리까지 더해주면 삼백팔십일이 되죠. 바로 이 삼백팔십일이 이 어떤 수가 되겠습니다. 다시 검산해 보셔도 또 똑같습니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삼백팔십일을 칠로 나누면 몫은 오십사이고 나머지가 삼 나오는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어떤 숫자를 이제 구했으니까요. 삼백팔십일에 원래 하려던 계, 계획대로 사를 나누면 <laughs> 그러면 구십오가 몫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일이 되겠습니다. 세로식으로 굳이 풀어보지 않아도 되겠죠? 어, 응용할 수 있는, 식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하고, 어, 머릿속에 그 응용이 된다면 실제 계산은 손으로 하지 않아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문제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십 번 문제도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문제네요. 어, 뭐 벽지, 뭐 시트지, 어, 공예할 때, 어, 과제할 때 또는 요리할 때, 음, 다양한 큰 원재료를 같은 크기로 똑같이 균일하게 자를 때 이런 나눗셈을 해서 사전 계획을 세우고 작업을 하면 굉장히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정말 많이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그림상으로 보이는 요 네모가 실제로 실물은 굉장히 큰가 봐요. 가로는 칠십오 센티미터, 세로는 사십사 센티미터니까요. 웬만한 조그만 책상 테이블 위의 면적만 하네요. 이런 종이를 가로 오 센티미터, 세로 사 센티미터짜리 음, 쬐끄마한 그런 종이 조각으로 몇 조각까지 잘라낼 수 있을까? 어, 최대치, 가장 많이 자르려면 몇 센, 어, 어떻게 자르면 될까? 몇 조각이 나올까? 그런 문제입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나누기를 하면 되겠는데요. 먼저 가로, 가로부터 해봐야 되겠네요. 어, 칠십오 센티미터짜리를 음, 가로 오 센티미터짜리로 만들어야 되니까 오로 나눠보면요. 십오가 나옵니다. 가로는 십오 등분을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세로 역시 같은 방법으로 사십사 센티미터 세로를요. 내가 자르고자 하는 세로 사이즈인 사 센티미터로 잘라낼 수 있고요. 음, 그러면은 열한 조각으로 자를 수 있겠네요. 음, 십오 센티미터짜리로 자른 것을 다시 십일 개로 또 나누는 거니까요. 어, 잘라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십오 곱하기 십일을 할 경우 백육십오가 나오는데요. 잘린 종이는 총 백육십오 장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문제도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생활 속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화책 삼십오 권과 위인전 사십팔 권을 책꽂이에 모두 꽂으려고 합니다. 책꽂이 한 칸에 여덟 권씩 꽂는다면 책꽂이는 모두 몇 칸이 필요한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와, 재밌는 문제네. 와, 실제로 책꽂이 몇 권이 필요한지 책꽂이 주문을 하려고 할 때, 어, 내 책의 양에 맞춰서 딱 맞는 사이즈의 책꽂이를 사려고 한다면 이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겠네요. <laughs> 동화책 삼십오 권, 어, 그리고 위인전 사십팔 권. 일단 크기 같은 건 무시하고 그냥 똑같은 크기고 딱 여덟 권씩 들어간다라는 전제를 깔고 나눗셈 문제 공부만 해야 되는 문제네요. 일상적으로는 책 크기나 두께나 이런 게 또 다를 텐데, 어, 그거는 이, 어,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동화책 삼십오 권 더하기 사십팔 권 해서요. 책은 모두 팔십삼 권이 있다라는 답이 나왔고요. 책 개수가 나왔죠. 책 권수가. 그러면 이 책 권수를, 음, 한 칸에 여덟 권씩 꽂는다라는 것은 여덟 권씩 나눠주면 몇 칸이 필요한지 나오겠죠. 그래서 나눗셈을 합니다. 여기서 팔십삼 나누기 팔은 몫은 십이고요. 나누기는 삼입니다. 아니, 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머지는 삼입니다. 어, 이런 경우가 나머지가 필요한 개념이네요. 어, 이런 경우 책을 나머지 세 권을 분해해서 쪼갤 수는 없으니까, 어, 책을 보존해 놔야 되는 물건을 나눌 때는 나머지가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숫자의 개념으로는 이 삼까지도 다 나누겠지만요. 이것은 숫자가 아니라 실제 물건을 표시하고 있는 거죠. 책 세 권. 음, 여덟 권씩, 어, 열 무, 열 묶음이고요. 그리고 짜투리 세 권, 묶어지지 않는, 여덟 권씩 묶어지지 않는 짜, 짜투리 나머지가 삼이라는, 어, 계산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어, 책을 여덟 권씩 열 칸에다 꽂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니까요. 책꽂이는 일단 열 칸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요 나머지 삼을 꽂을 공간도 필요하니까 한 칸이 더 필요하겠죠? 물론 좀 이제 공간이 남긴 하겠지만 나머지 세 권도 꽂을 별도의 한 칸의 추가 책꽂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음, 정답은 총 열한 칸의 책꽂이가 필요하다. 이렇게 단위까지 칸이라고 써줘야 맞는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 나눗셈 첫 번째 기초 개념 연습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실전 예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